맥문동이 가을철이라 열매가 맺혀 있어서 맥문동을 구경하면서 맥문동 효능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맥문동은 기관, 기관지 질환을 아주 좋게 만들어요. 항암 효과, 당뇨, 당뇨에도 아주 효과가 있어요. 남자나 여자나 자양강장에가 상당히 좋은가 봐요. 여성 갱년기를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다이어트도 효과가 된다네요. 혈당 조절, 뇌 건강에도 도움이 돼요. 심혈관 예방돼요. 이 영상은 가을철 영상과 여름철 영상을 혼합해서 보여드립니다.